이제는 또 제노 씨 차례 가야죠.
네네.
제노 씨가 어렸을 때부터 CF 스타로 큰 활약을 했습니다.
네. 아유. <laughs>
뭐 귀염뽀짝한 음성을 저희가 어렵게 준비해봤습니다.
와.
정돈을 잘하자. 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?
아니 잠깐만. 이게 제노 형 목소리인
너였어?
귀여워.
네, 네, 5살
거예요?
와.
때. 제노 씨 그거 5살이죠?
네. 아.
이야, 지금
귀여워.
진짜 너무 귀여운데.
너무 너무 귀엽죠?
대박이다.
너무 귀엽죠? 애기, 애기.
이거 한동안 좀 놀려야 되겠어요.
진짜 애기다.
이걸로 갖고.
Oh my god.
콩 먹으면 키 커요?
잘하자.
아, 진짜. 아니, 그러면
감사합니다.
네. 네.
2021년이고 이제 성인도 이제 되고 했으니까 이제 어른 버전으로 2021년 버전으로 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.
아.
한번 부탁드려요. 이 카메라 보시고.
네.
예.
콩 먹었는데 키 안 크던데요. <laughs>
지금 <laughs> 프롬프트에
아니, 계속 키 크고 있는데 왜 그래요? 아, 왜 그래요? 예. 아, 우리 천러 씨 귀엽게 한번 됩니까?
네.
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. 귀여운 버전 됩니까? 귀엽게?
바로 갈 수 있죠.
콩 먹으면 <laughs> 오케이.
네.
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?
아, 귀엽습니다.
아,
아, 좋아요.
귀엽습니다. 예.
아이.
아, 런쥔 씨 중국어로 됩니까? 콩 먹으면 키 크는 거예요. 귀엽게?
吃豆的话长个吗？
아, 귀엽습니다.
아우.
<laughs>
귀엽습니다. 예, 귀엽습니다. 아니, 광고 모델로 진짜 아기 때부터 이때는 어머님이 좀 힘드셨겠어요.
네. 네.
같이 늘 다니고 하면.
네. 맞아요.
그죠?
촬영장 직접 같이 가주시고 이렇게 했었어요.
그쵸. 자기 5살 때 목소리 지금 들으니까 어때요?
와. <laughs> 이게 맞나 싶어요, 제 목소리가.
충격이다.
그때 NG 여러 번 났었어요?
완전 달라져.
아니면 어땠어요? 한두 번에 찍었어요, 금방?
그때 제가 어릴 때 굉장히 엄마랑 떨어져 있는 걸 너무 싫어해 갖고 촬영장 가면
예. 예.
아이고.
엄마랑 떨어져 있어야 되잖아요.
예.
그리고 막 카메라도 있고 막
아이고.
그렇죠.
많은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니까 부담스러워서 많이
예.
아이고.
울었던 기억이 있어요.
아, 애기였구나. 그냥
아, 너무
네, 그냥
애기.
귀엽네요,
애기였었어요.
너무 귀엽다.
진짜.
아이고.
그러다가 진짜 너무나 그냥 정직한 아이로 잘 컸습니다.
아.
이제 진짜 너무 잘 컸어요. 제노
귀여워.
감사합니다.
씨. 너무.
그렇지. <laughs>
아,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제 많은 광고에서 우리 NCT 드림을 만나볼 수 있기를
좋아요.
네.
바라겠습니다.
네.